아침 7시인데 커피 마시려고 나왔어요. 하나 문 연 데가 있더라고요. 저기 제일 유명한데 Areemitr 커피. 몰라, 씨. 예전에 한번 가봤는데 평점도 높고 커피도 좀 고급지더라고요. 모닝커피 때려야 되니까. 뭐야? 얘네 왜 거기 있어? 어휴. 얘네 왜 거기 있어? 안녕. 오는 길에 커피숍이 하나 더 있었는데 저는 여기서 한잔 하겠습니다. 여기가 와보고 싶었어요. 생각나더라고, 예전에 왔을 때. 아리밋 시면은 이렇게 커피는 갖다 주신다고 하시네. 아, 추워. 패딩 입었어요. 그래도 추워. 지난번이랑 맛이 틀리네. 당황스러운 일이 또 벌어져가지고 지금의 가장 큰 문제는 갈 데가 없다는 거. 이 근처에 도미토리도 갈 데가 없어요. 여행을 조금 이어나가기 위해서 어떻게든 노력을 하는데 이거 너무 너무 성수기다 보니까 상상도 못할 정도로 이 정도 성수기일 줄은 몰랐어요. 사람도 많고 예약이 안 돼요. 더 중요한 문제는 오토바이가 재고가 없어요. 오늘 네 군데를 돌아다녔는데 이렇게 없나? 이거는 그래서 계획이 없었던 건데. 이도저도 안 되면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진심으로. 지금 여기 이러고 있는 게 자꾸 점점 의미가 없어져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여행자 보험 처리가 안 된다고 하니까 앞에다가 재난, 태풍 보상해준다라고 써놓고서 담보가 없대요. 해당 사항이 전혀 없대요. 다치거나 했어야 보상을 해주나 봐요. 아침 9시인데요. 지금 왜 이렇게 빨리 어디를 가느냐. 스쿠터, 오토바이 렌탈 아예 못하고 있어요. 재고가 아예 없어서 어제 망고 스쿠터 렌탈 계신 분이 아침에 오픈런 하면 몇 대 있을 수 있다, 어제도 5대 있었다 라는, 지금 오픈런 하고 있거든요. 다른 데 재고가 있기는 한데 할인율이 없어서 가격차가 거의 한 달로 치면 2배가 나거든요. 일단 가보고 있기를 바래야죠. 없으면 어쩔 수 없고 내 운이고, 안 되면 뭐 일일 페이 줘가면서 빌려야죠 뭐. 렌탈샵 결과, 제가 매뉴얼은 여기서 타고 싶지가 않아서 패스를 했고, 에어록스는 테스트 주행한다니까 뭐 여권을 맡기라 하길래 그냥 가방 통째로 주고서 테스트 주행을 했는데 브레이크가 앞, 뒤 둘 다 불량이에요. 메모는 하고 왔는데 쉽지가 않네요.
하루 이틀이 지나고 연락이 왔어요. 기종은 엔맥스였고요. 브레이크 테스트를 했었고 ABS 작동 잘 됐고 전체적인 컨디션도 괜찮았어요. 월 렌트 비용은 5,500이었고 보증금은 2,000. 제가 망고샵을 선호하는 이유는 그냥 반납할 때 큰 태클이 없어요. 생활기스 정도는 쿨하게 넘어가기 때문에. 빌렸어, 빌렸어. 여기서 헬멧을 살까 생각 중이거든요. 로프도 있네요. 여기 헬멧 종류가 정말 다양했어요. 딱 제가 찾던 곳이었어요. 안쪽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었고요. 하지만 저는 그냥 싼 거. 헬멧이랑 이 로프랑 해서 200에 아주 싸게 샀어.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싸고 물건도 많고. 오케이, 좋아. 치앙마이 기차역에 핫야이 티켓을 환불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된다고 하니까 한번 와봤어요. 챗GPT한테 물어보니까 아무 기차역이나 가면 환불 받을 수 있다고 info 가서 물어보라고 하길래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물어는 봐야죠 뭐. 물어는 봤는데요. 치앙마이 기차역에서는 환불이 안 되고 무조건 방콕에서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방콕을 내가 갈 일이 있나? 티켓 값이 한 4만 몇천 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4만 원을 환불받기 위해서 방콕을 가려면 차비가 더 들어갈 것 같은데 환불은 무조건 가능하긴 하대요. 방콕이라면. 다 또 서운해 주려고 그러네. 씁쓸하구만. 안타깝지만 철수, 철수, 철수! 방콕에서 아까 환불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챗GPT한테 물어봤어요. 야, 방콕을 가라고 하는데 하는 말이 직원이 귀찮아서 회피한 거라고 대답을 주더라고요. 공식 발표에는 기차역 어디를 가든 환불을 받을 수 있게끔 해준다고 공식 발표가 있었다고, 그냥 다시 가서 정식 절차 밟아보라고 한번 더 얘기를 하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다시 가보려고요. 가봐야지 뭐. 환불 중이에요. 뭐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 여권이랑 뭐 서명하고 뭐 드렸는데 역시 이거 뭐 상급자 뭐 불러야 된다 막 따져야 된다라고 문구를 보여주자마자 태세 전환 장난 아니네 이것들이. 아주 그냥 아까 귀찮아서 거절한 게 100% 맞고요. 제가 상급자 불러달라고 규정에 따라서 제대로 설명해달라고 했더니 바로 여기저기 전화하더니 알아보시고 진행해 주시더라고요. 제 거 여권이랑 티켓 넘버 다 확인 이제서야 하시고 그 다음에 영수증이랑 뭐 이런 거 주셨어요. 카드라서 한 2개월이 걸릴지 3개월이 걸릴지 4개월이 걸릴지 확인해도 장담 못한대요. 환불이 어쨌든 취소 절차는 진행은 됐고, 근데 사실 환불 받겠다는 욕심이 크게 없었어요. 이 사람들이 처리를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가 어쨌든 뭐 서류까지는 다 받았으니까 한 3, 4개월 지켜볼까요? 되나 안 되나? 그래도 뭔가 해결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그럼 이제 들어가서 좀 씻을까요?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 돌겠네요 진짜. 아, 지금 오토바이 시동이 안 걸려요. 배터리가 좀 약한 것 같긴 했었는데 보시면 안 걸려. 돌겠다. 어쩌면 좋니. 아, 뭐가 이렇게 안 풀리냐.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오토바이 시동이 안 걸려서 스쿠터 렌탈샵 연락을 했는데 있긴 있는데 답을 안 해요. 해결 방안을 줘야지 나도 어떻게 움직이는데. 렌탈샵으로 가보려고요. 제가 스쿠터 샵까지 갔다가 같이 왔어요 지금. 엔진이 사망한 것 같은데요 지금? 3만 탔는데 본사에다 연락을 해서 뭐 부품을 받아야 된다고 뭐 2, 3일 기다려야 된다는데 그냥 환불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래 다행이네. 주차장에 딱 주차했을 때 저래가지고. 이거 타고 매홍손 돌갔나? 근데 나 언제 씻니? 아, 일단 들어왔고요. 야, 쉽지가 않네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자꾸 이 정도 했으면 너 이제 그만해라 라는 뜻으로 들려가지고 하늘이 이제 너 이제 돌아가라 그렇게 자꾸 느껴져가지고 엔진이 저렇게 흔치가 않은데 저도 살짝 조금 지쳤어요. 처음 느껴보는데 이런 기분은 뭔가 남은 기간에 대해서 환불 한번 요청을 해보고 적당히 있다가 그냥 돌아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다니면서 흥미를 느끼고 재미를 느끼고 해야 되는데 그래야 영상도 재밌게 찍고 나오는데 스스로가 너무 지쳐서 뭐가 이렇게 자꾸 이러지? 재밌는 게 하나가 문제가 생기고 그 문제가 해결되니 바로 또 문제가 생기고 계속 이러네. 응? 환불을 해준다고 하네요. 근데 대신에 1일로 계산을 해서 제가 5일을 빌렸기 때문에 2300? 반 정도, 반이 어디예요? 그냥 뭐 해야지. 그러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어. 제가 지금 계획한 거는 다 틀어졌어요. 정확하게 다 틀어졌어. 출발부터 다 꼬여가지고 세상에 맙소사야 정말. 아, 쉽지가 않네. 아니 근데 나는 올 때 가방을 2개를 메고 왔는데 왜 4개가 된 거야? 산 것도 없는데. 와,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요. 지금 뭔 일이냐면 로그인이 안 돼. 비밀번호가 틀리대요. 아까 낮에까지도 썼는데. <laughs> 이유가 뭐지? 왜 틀리다고 나오는 거지? 뭐 어떻게 해야 돼? 편집도 못하네. 뭐가 이렇게 안 되니 잘.
아, 이제 됐네 진짜. 아, 당황했네요 진짜. 왜 안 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똑같은 비번을 계속 눌렀는데 계속 안 됐어. 지금은 또 되네. 뭐야. 이번 주 일요일에 그냥 귀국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제가 알던 치앙마이가 아니에요. 계획대로 되지가 않아서 돌아가서 재정비도 좀 하고 편집을 좀 하다가 생각이 바뀌거나 하면 또. 지금 목소리가 안 좋죠? 목소리가 나오지를 않아요. 감기가 좀 심하게 올라와가지고 며칠 동안 계속 꾹꾹 누르고 버텼던 게 터진 것 같기도 하고, 막상 이제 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더니 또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엘리핀팜이라는 코끼리 카페가 있어요. 거기 한번 갔다 와보려고 해요. 오토바이를 빌려놓은 게 있으니까 좀 작기는 한데 그거 타고 한번 다녀오도록 해볼게요.
코스가 좋은데요? 그냥 한적한 산길, 언덕도 없고 괜찮아요. 코스가 너무 쉬운데? 여기가 이제 ElefinFarm 카페를 가는 입구 같아요. 날씨가 좋죠? 날씨가 무조건 좋아야 돼. 코끼리가 <laughs> 뭐 이렇게 그냥 있어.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코끼리 밥 100바트. 내가 아침에 아침밥 먹은 게 50바트인데 코끼리가 크니까. 이거 뭐야? 한 바퀴 둘러볼까요? 코끼리. 너무 큰데? 이따가 밥 줘야겠다. 너무 뜨거워. 밥 주러 가야지. 아, 무겁네.
There's no teeth in there. No. Washing station.
입맛이 까다롭네. 누가 안 먹어. 금방 주네. 근데 뭔가 이렇게 짠하지? 이상한 것 같아. 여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네. 애기다.
코끼리를 만지고 나면은 손이 조금 바나나랑 사탕수수 만지면 손에 막 이렇게 이물질이 많이 묻어가지고 바로 앞에 이렇게 손 닦는 데가 있네요. 괜찮네요, 여기. 와볼만해요. 추천. 템플을 올라가려고 했는데 앞에서 잡더라고요. 오토바이도 진입이 안 되고 차도 진입이 안 되고 걸어서만 가능하고 아니면 여기서 썽태우를 타고 40바트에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티켓 창구에서 40바트 하고 타야지. Take off your shoes. 반바지 안 되고. 뭐지? 뭔 말인지 알아야지. 왜 이렇게 팔자가 좋냐 너는. 글쎄, 뭔데, 뭐야, 왜, 뭐 하자는 거야. 치앙마이에도 화이트 템플이 있네요. 아까 ElefinFarm 가는 길에 산 정상쯤에서 이렇게 하얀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멋있길래 여기 와보고 싶었어요. 올라가보지 뭐. 그렇지. 제가 아까 올라오면서 봤던 모습 같아요. 오, 햇빛. 아, 너무 아픈데. 이렇게 또 발라당한다, 또 발라당한다, 또 발라당한다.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 잠겨가지고. 약국에서 약을 샀는데 그 약이 목소리를 안 나오게 해요. 오토바이는 여기다 이렇게 주차를 하고, 이곳의 이름은 왓프라댓 도이캄.
พร้อมลงชื่อชุดละ100 บาท ให้นำดอก มะลิ มา แก้บน แล้ว กล่าวว่า ข้าพเจ้าได้นำดอกมะลิมา
불상을 보러 오는 것 같은데 특별한 게 더 있나? 이렇게 이건 신발을 안 벗어도 되나 보네?
ขอญาติโยมจงตั้งใจรับพร
아, 여기가 view가 좋네. 어? <laughs> 제가 핫야이에서 마지막 코스가 누워있는 부처님 상이었는데 너무 작다? 여기는. 그래도 나름 볼만하네요. Viewpoint. 아, 여기 계단이, 와, 꽃 장난 아니네. 날씨가 아쉽긴 아쉽다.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감동은 없어요. 이게 제일 멋있다. 세 군데 오늘 찍었네요. 아쉬워서 길목에 있는 대로 그냥 하나하나 다녔는데요. 나쁘지 않았어요. 막상 또 갈라니까 아쉽네. 일단 들어가서 밥 먹고 씻고 해야겠어요.
시즌 2라는 타이틀을 가지고서 출발을 거창하게 했지만 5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핫야이 사태 이후로 멘탈이 조금 잘 잡히지가 않아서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는데 이따가 밤 비행기로 돌아가고 아쉽네요. 집에 갈 시간이 됐네요. 잘 안 풀리니까 잠시, 아 시끄러. 잘 안 풀릴 때는 잠시 멈춰서 가는 방향으로. 끝나는 건 아니고요. 잠깐 들어갔다가 다시 재정비를 좀 하려고요. 많이 추워요. 막상 또 갈라니까 가기가 싫어지네. 금방 돌아옵니다. 끝난 거 아니고 잠깐만 쉬고 다시 이제 집으로. 많이 춥네요.